소재 자체는 아주 아득한 옛날의 중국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대본은 주세페 아다미, 레나토 시모니라는 사람들이 썼고요. 원작이 있는데요. 이 원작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투란도트는요. 카를로 고치라는 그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극작가가 쓴 투란도트가 있고요. 이 작품은 벌써 1762년에 초연이 됐어요. 정말 그 바로크 시대에서 이제 고전주의로 넘어온 그런 시기죠. 1762년이면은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막 그 연극의 개혁운동이 일어나고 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연극을 좀 더 아주 생생하고 사실주의적인 것으로 만들려는 그런 시도가 일어나기 시작했던 그런 시기고요. 그리고 프리드리히 쉴러가 훨씬 뒤에 투란도트라는 작품을 또 썼는데요. 이 고치하고 쉴러의 투란도트는 조금 후에 또 비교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초연은 1926년에 밀라노 라스칼라 극장에서 토스카니니의 지휘로 이루어졌는데요. 토스카니니는 푸치니하고 아주 절친한 친구였어요. 그래서 푸치니의 유지를 받들어서 이제 푸치니의 제자였던 프랑코 알파노라는 사람에게, 그 작곡가에게 이 푸치니가 죽은 뒤에 그 완성하지 못했던 마지막 부분을 푸치니의 스케치에 충실하게 마무리를 해라, 이렇게 감시 감독을 했고, 그렇게 해서 사실 알파노라는 사람은 자기도 좀 그 자기 색깔을 드러내고 싶었는데 훨씬 더 멋지게 길게 자기 스타일로 작곡을 좀 했었는데 토스카니니가 검열을 해가지고 푸치니처럼 들리지 않는 부분은 다 지워버렸답니다. <laughs> 그래서 알파노는 열심히 작곡했는데 반 이상을 그냥 <laughs> 뜯겨버리고, 그래서 그냥 푸치니의 주제들을 살린 부분만 남겨서 그렇게 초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초연 때 토스카니니가 이제 류라는 노예 소프라노 가수가 죽는 부분까지만 이제 지휘를 하고, 지휘봉을 딱 내려놓으면서 푸치니 선생께서는 여기까지 작곡하셨습니다 하고 초연 때는 그냥 거기서 끝내버렸다는 거예요. 마무리를 안 하고. 알파노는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어요. <laughs> 그래서 두 번째 날부터는 이제 알파노가 마무리한 부분까지 전체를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배경은 전설의 시대 북경이고요. 주요 등장인물들을 보면 투란도트, 소프라노 중국 공주, 칼라프는 테너 주인공이고 패망한 타타르국의 왕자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나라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투란도트의 가장 큰 매력이 투란도트의 미모이기도 했겠지만 투란도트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제국, 이것이 상당히 또 매력적이기도 했겠죠. 류는 노예, 노비인데요. 칼라프의 원래 칼라프 나라의 그 노예였습니다.
그리고 티무르는 타타르의 왕인데 이제 나라가 전쟁에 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서 피난 다닐 때 이 류가 티무르 이 왕을 모시고 다니죠. 계속 이 왕이 눈이 멀었어요. 그래서 앞이 안 보이는데 이 왕을 모시고 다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왕자님이 언젠가 궁전에서 자기한테 한번 웃어줬기 때문에 그 미소를 잊지 못해서 이렇게 시아버지감을 모시고 다니다 보면 언젠가는 왕자님하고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중국의 황제 투란도트의 아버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핑팡퐁이라는 상당히 희극적인 그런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중국의 대신들인데요. 총리 대신, 국무 대신, 그리고 황궁 주방 대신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코메디아 델라르테, 그 민중극 형식으로 아주 재미있는 연기를 보여주는 장면들이 나오고요. 또 포고관이 등장합니다. 자, 투란도트라는 이상한 이름은 무슨 뜻일까요? 프랑스 작가인 프랑스와 들라크로아가 쓴 아라비아 설화집 천일일화라는 게 있습니다. 천일야화 말고요. 또 다른 작품 천일일화가 있어요. 여기에 등장하는 공주 이름인데요. 설화에서는 투란도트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투란이라는 것은 꼭 중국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중앙아시아 어느 지역 이름이라고 해요. 그리고 도트라는 말은 왜 영어에 daughter 있죠? 이 말하고 같은 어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딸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투란의 딸이라는 뜻이 바로 투란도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확하게 중국 공주도 아닌 거죠. 근데 뭐 그 당시 유럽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중앙아시아나 다 거기가 거기라고 <laughs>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중국이라는 지명을 정해버린 것 같습니다. 고치와 쉴러의 투란도트를 비교해서 보면은요, 이탈리아 작가인 카를로 고치는 코메디아 델라르테 형식 코믹 풍자극으로 투란도트를 썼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보면 왕자는 아주 무례한이고 투란도트 공주는 기분파에다가 제멋대로이고 뭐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죽이는 그런 잔인한 성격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프리드리히 쉴러라는 작가는 괴테하고 쌍벽을 이루는 그 독일의 대문호죠. 이 사람은 미적 이상주의에 충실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술을 통해서, 이런 공연을 통해서 인간을 계몽할 수 있다고 굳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특히 연극을 통해서. 그래서 이 사람이 연극 투란도트를 만들었을 때는 투란도트하고 왕자가 처음에는 인격적으로 별로 잘 갖춰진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지만 둘이서 만나서 사랑을 해가는 과정에서 정신적으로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왕자는 아주 진실하고 진지한 사랑을 가지고 투란도트한테 자기가 기꺼이 굴복하고, 그리고 공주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태도로 왕자를 대하게 되는 이런 성장하는 인물들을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푸치니의 투란도트는 이 카를로 고치의 작품보다는 쉴러의 작품을 토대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악의 동양적인 색채가 상당히 강한데요. 푸치니는 1920년에 런던을 여행하면서 여기서 알게 됐던 중국 음악들을 참고로 해서 중국식 멜로디를 이 전체 작품에서 7번 사용했습니다. 핑팡퐁, 이 대신들이 등장하는 장면이나 어린이 합창 이런 데서 오음계를 많이 쓰고 있어요. 서양의 칠음계가 아니라 오음계를 쓰고, 그리고 중국에서 온 뮤직 박스, 오르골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뚜껑을 열면 음악이 나오는 그런 박스 있죠. 그런 데서 황제 찬가를 듣고 그 멜로디도 작품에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탐탐, 종, 실로폰 그런 타악기가 많이 등장하는데요. 보통 오케스트라에서 잘 쓰지 않는 그런 악기들이 나와서 중국적인 분위기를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